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인공신장실 생활 저자 전지선 간호사입니다. 기본편 출간 이후 독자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에 보답하기 위해 심화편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1장에서는 말기 신부전 환자의 혈액투석, 카테타, 혈관 통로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말기 신부전 환자의 혈액투석의 적응증, 그리고 혈액투석의 세 가지 구성 요소, 혈관 접근로, dialyzer, 투석액, 그리고 혈액투석 적정성 평가로서 KTOV나 URR, 그리고 혈액투석 적절도가 낮을 경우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post BUN 샘플을 얻는 procedure, 가이드라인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고효율 혈액투석과 고유량 혈액투석, 그리고 HDF, 온라인 HDF도 정의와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그림을 통해 설명해 보았습니다. 혈액투석 처방에 포함되어야 될 사항, 그리고 초기 혈액투석은 어떻게 시작하는지, 가능한 헤파린을 사용하지 않고 투석 불균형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유지 투석 시의 건체중의 의미, 그리고 환자에게 투석 간 체중 증가는 체중이 3%를 넘지 않도록 설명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투석 처방 시에 포함되어야 될 사항들, 초여과량 및 건체중에 관한 내용, 그리고 나트륨 농도, 투석액의 온도에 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혈액투석을 위한 중심정맥 카테타에 관해서는 터널식 카테타의 cuff의 모양을 그림으로 설명하였습니다. cuff의 역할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았습니다. 카테타 팁의 형태에 관한 부분, 그리고 재순환을 감소시키기 위한 카테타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사진으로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터널식 혈액투석 카테타의 삽입 방법, 그리고 비터널식 혈액투석 카테타에 관한 내용, 그리고 카테타 관련 감염에 관한 출구 감염, 터널 감염, 혈류 감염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았습니다. 카테타 혈전증 및 카테타 기능 부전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았고, 엑스레이상의 꼬임이나 팁 위치 이상에 관한 내용, 엑스레이 사진, 그 다음에 기능 부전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한 내용, 섬유소 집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았습니다.
혈액투석을 위한 혈관 통로 모식도의 그림을 통해서 이해를 도모해 보았습니다. 혈관 접근 후 조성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관한 내용, 그리고 AV fistula 조성술 전에 환자 평가에 대한 권고 사항에 관한 내용, 혈관 선택에 있어서 동맥과 정맥을 어떻게 선택하여야 하는지, AV fistula 수술 위치에 관해서 해부학적인 그림과 사진을 첨부해 보았습니다. AV fistula 종류에 관한 부분도 사진을 통해서 이해를 도모하여 보았습니다. 혈관 성숙에 관한 부분도 혈관 성숙의 시점, 혈관 성숙의 실패에 관한 내용, 그리고 인조 동정맥류에 관한 내용도 혈관 선택, 그리고 위치와 형태, 그리고 동정맥류, 인조 동정맥류의 특징에 관한 내용, 그리고 graft의 수술의 위치와 유형을 그림과 사진을 통해서 첨부해 보았습니다. 동정맥류 관리를 위한 환자 교육 내용에 관한 부분도 관리 방법, 그리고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체크해야 할 사항, 그리고 올바른 지혈 방법에 관한 내용, 그리고 혈관 접근 후의 천자에 관한 부분도 천자 전에 진찰에 관한 내용, 시진, 촉진, 청진에 관한 내용, 피부 소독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첫 혈관 천자에 관한 내용과 AV fistula 바늘 크기에 관한 내용, 그리고 needling 할 때 3포인트 테크닉과 L 테크닉에 관한 내용, 천자 후 테이프 고정에 관한 내용, 그리고 천자 기법에 rope ladder와 buttonhole, area 기법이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한 내용도 자세하게 서술하여 이해를 도모해 보았습니다. 바늘 제거 후 혈관 관리에 관한 내용, 그리고 혈전과 침윤에 관한 내용, 혈관 접근로의 합병증, 감염이나 그리고 aneurysm에 관한 내용, 그리고 협착과 폐색에 관한 내용, 그리고 PTA를 하고 왔을 때 수술 기록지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에 관한 내용, 스텐트 삽입, 그리고 steal syndrome에 관한 내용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 장에서는 투석실 간호사가 꼭 알아야 할 지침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빈혈에 관한 내용으로 빈혈의 원인, 그 다음에 증상, 그리고 처치와 대책에 관한 부분도 다루고 있고 조혈제의 종류를 요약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투석 환자를 위한 빈혈 치료의 지침을 실제적으로 다루어 보았고, 철분제의 종류도 사진을 통해서 나열해 보았습니다. 투석 시에 이루어지는 수혈에 관한 내용도 procedure를 직접적으로 사진으로 나열해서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투석 기록지에 활력 징후 및 수혈 관련 기록을 하는 내용, 칼슘 대사에 관한 내용은 정의와 병태 생리, 그리고 증상, 그리고 처치와 대책 부분, 인결합제도 칼슘 기반과 비칼슘 기반을 사진을 통해서 나열하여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Intact PTH에 관한 내용도 다뤄보았고, 비타민 D에 관한 내용, CKMBD의 치료 지침의 실제적인 내용도 다뤄보았습니다. 환자에게 들어가는 본키, 젬플라, 레그파라, 보험 기준에 관한 내용도 자세하게 나열해 보았습니다. 고칼슘 혈증에 관한 내용도 EKG를 통해서 이해를 도모하고, 고칼륨 혈증의 치료, 처치와 대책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칼륨 제거제에 관한 약제 사진도 나열해 보았습니다. 저칼륨 혈증에 관한 내용도 처치와 대책, 들어가는 케이콘틴이나 약제 사진도 첨부해 보았습니다. Volume overload가 돼서 체액 균형과 울혈성 심부전에 관한 내용도 일러스트 그림을 통해서 수분을 너무 많이 섭취한 경우에 증상 및 신체 변화를 나타내는 그림을 첨부해 보았습니다. 실제적으로 cardiomegaly를 엑스레이상으로 보여지는 사진도 첨부해 보았고, 폐부종에 관한 사진도 첨부해 보았고, 특장 일화를 통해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수분과 염분을 측정할 수 있는 검사 자료 및 CTR을 어떻게 측정하는지에 관한 법도 나열해 보았고, 나트륨과 염분을 관리하는 방법도 나열해 보았습니다. 3장에서는 전원의뢰서 해석과 전원의뢰서 작성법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았습니다. 타병원 전원의뢰서 양식을 첨부하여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투석 정보에서는 최종 투석일을 꼭 확인하고 투석 시간, 투석 횟수, 혈류 속도, 투석액의 종류, dialyzer type, 헤파린의 용량, 그리고 투석 전후 vital sign, 혈관 통로, 검사 결과, 특히 viral marker를 꼭 확인하여야 합니다. 기저질환을 확인한 후 고혈압 및 당뇨약의 용량 및 용법을 확인하고 와파린의 복용 여부도 꼭 확인하여야 합니다. 혈액투석 전원 의뢰서를 해석하는 방법을 잘 이해하고 숙지했다면 각각의 병원의 양식에 맞춰 전원 의뢰서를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4장에서는 혈액투석 용수 관리에 관한 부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여과수와 초여과수의 최대 허용 범위를 표를 통해서 제시해 보았습니다. 전처리 과정의 순서, 역삼투 과정, 후처리 과정의 순서와 내용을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혈액투석 용수 관리를 위한 검사 일정 및 방법을 표를 통해서 제시해 보았습니다. 혈액투석 용수 관리의 실제 부분을 투석 용수와 투석액의 검체 채취하는 방법을 사진을 통해서 제시해 보았습니다. 검사가 나왔을 때 검사 결과 보고서를 해석하는 방법, 투석 용수를 준비하는 데 사용하는 용수의 화학적 최대 오염 수준, 혈액투석 용수 검사 보고 체계, 그리고 투석 용수의 화학물질 및 전해질 최대 허용축 및 노출 시 부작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혈액투석 용수 관리 부분은 매우 어려운 부분입니다. 어렵다고 방치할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공부만이 인공신장실 간호사로서 더 높은 도약을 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어 줄 것입니다. 5장에서는 투석기계 운용 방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FMC 5008S 투석기계 혈액 라인 세팅 및 priming 과정을 사진으로 한 컷 한 컷 찍어서 이대로 따라가시기만 하면 핸들링하기에 편하도록 책을 집필해 보았습니다. Bleed 과정, 그리고 투석 종료 과정, HDF 혈액 라인 보행 라인 세팅 과정, 이것도 그대로 따라가시면 priming 과정, bleed 과정, 그리고 투석 시작 화면도 말풍선을 이용해서 더 강조해서 표시해 보았고, 종료 과정, 그리고 혈액 회수 완료까지 사진을 통해서 확실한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장에서는 투석중 기계 알람 대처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동맥압 알람이 왜 울리게 되는지 원인에 대한 부분을 그림을 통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정맥압 알람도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되고 어떻게 특징이 나타나고 처치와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관한 내용, 천자사고가 발생되었을 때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되는지, 처치와 대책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recirculation이 발생됐을 때의 특징과 증상, 처치 대책, 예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투장 1화를 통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동정맥류 협착 및 폐색으로 인한 recirculation 발생 시 증상 및 징후, 그리고 어떻게 대책을 세우고 예방해야 되는지에 관해서도 설명해 보았습니다. Conductivity alarm, TMP alarm, air detector alarm, 그 다음에 blood leak, 그 다음에 물 공급이 차단되었을 때 매뉴얼로 blood를 return할 때 재난 발생 시 대처법에 관한 내용도 다루어 설명해 보았습니다. 7장에서는 투석 중 응급상황 대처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출혈의 원인, 특징과 증상, 그리고 artery 바늘이 빠졌을 때와 vein 바늘이 빠졌을 때 어떻게 처치하고 대책하는지에 관한 부분을 투장 1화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자기 발침에 관한 내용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Dialyzer membrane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파열되고 누출되는지에 관한 부분, 처치와 대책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에 관한 부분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Dialyzer reaction에 관한 부분, 그리고 투석기와 혈액 회로의 혈전에 관한 부분, 어떻게 처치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지, 예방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에 관한 부분도 사진을 통해서 더 이해를 도모하였습니다. Air embolism에 관한 부분을 굉장히 투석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어떤 소견으로 관찰되며 어떤 증상이 나타나며 어떻게 처치하여야 하며 예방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에 관한 부분을 투장 1화를 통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Hemolysis에 관한 부분, fever, 투석 불균형 증후군, 그리고 가장 자주 보는 저혈압에 관한 부분도 다루어 보았습니다. 투석 초반에 발생하는 저혈압의 원인과 투석 후반에 발생하는 저혈압의 원인이 다른데 거기에 따른 적절한 처치와 예방, 응급처치법도 다루고 있습니다. 투석 중 혈압이 상승되었을 때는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투석 중 자주 관찰되는 muscle cramp가 났을 때 어떤 증상이 나며 예방과 처치, 근육 경련 시 응급치료 방침, 그리고 dyspnea가 있을 때는 어떻게 처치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장에서는 자기관리 중요성과 영양식사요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8장은 환자 교육 자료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혈관 통로의 관리, 혈압의 관리, 체중 조절과 수분의 관리, 감염에 주의하기, 활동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고 규칙적으로 올바른 약 복용하기, 혈액투석의 식사요법의 포인트를 설명하였습니다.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는 방법의 포인트, 수분을 섭취하는 방법, 갈증을 조절하는 방법, 칼륨의 제한에서 칼륨이 상승하는 원인과 칼륨이 올랐을 때 증상, 칼륨이 함유량이 많은 식품들, 그리고 인의 제한에서 인을 많이 포함한 식품들, 인 수치가 상승할 때 체크포인트, 이런 부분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9장은 인공신장실 전문 의학 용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인공신장실 전문 의학 용어를 가나다 순으로 정리하여 신장실 근무를 하면서 궁금한 의학 용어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슬기로운 인공신장실 생활 심화편은 인공신장실 의료진들, 경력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오랫동안 혈액투석을 받고 계시는 많은 환자분들, 그리고 FMC 5008S 투석기계를 처음 다루시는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 그 외에 혈액투석실에 관심을 갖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